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 리노입니다.
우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아, 데키라의 영원한 아, 둥둥이 승민입니다.
예.
이렇게 둘이 붙어 앉아있으면 되는데 아까 보니까 저쪽 의자로 가려고 하더라고요. 보셨죠?
아, 그쵸, 그쵸, 예.
예. 저랑 떨어져 있으려고 아주 그냥 섭섭합니다, 이거. 김승민 씨의 목소리는 말이죠.
예, 예, 예.
<laughs>
굳이 꼭 성을 붙이십니다.
아, 그쵸.
네.
그쵸.
그래도 연락은 주고, 주고받고 합니다. 네, 타이틀곡 이름은, 제목은 락스타라는 곡이고요.
어, 락, 락스타요?
아, 락이요. 죄송합니다. 아유.
<laughs> 오늘은 더 대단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무 단장님이 네네네.
아, 리노 씨의 레슨으로 한번 진행돼 보나요?
아닙니다.
아. 계절 혹은 시간대로 표현한다면
가을 느낌에 이십사 시간 듣기 좋은 목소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됐,
네.
아, 오.
됐네. 아, 이
같이 이제 노래를 자주 부르곤 하는데 어, 저는 리노 형의 목소리가 좀 초겨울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네. 네. 어.
다시 떠올려줘, 다시 내게 웃어줘, 그때처럼 내 품에 달려와 안겨줘.
Oh baby please don't hurt me. 날 울리지 마. 널 사랑했던 마음을 아직 못 지웠지만.
Oh baby please stop for me. 더는 울지 마. 너를 위한 널 위한 결말.
우!
Yeah we're done.
팬미팅 때부터 가관즈 듀엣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어디까지 나왔을까요?
여기까지 왔네요.
끝인가 봅니다, 여러분.
아, 안 돼! 형이 락을 되게 좋아해서 네, 저는 락 발라드 한번 같이 각자 불러요.
어, 예.
오.
오, 예.
아니 이번에 그 저희 콘서트 돌 때 솔로 무대를 하나씩 했는데 완전 락 발라드 들고 나와가지고 메인 댄서가 <laughs> 사람들이 다 놀랐습니다.
네. 예. 음. 예.
그 노래 엄청 높아요.
어.
그리고 그걸 저도 다 못 부르는데 그걸 가창을 해요.
예. 그래도 리노 씨가 먼저. 예.
형이니까 또 생각을 그렇게 예.
그럼요. 형으로서.
이럴 때만 형이지.
그럼.
목소리가 좀 더 깊어진 느낌?
음.
예, 노래 부를 때 좀 더 가슴을 울린다.
예. 음.
노래를 엄청 거의 이제 사랑 수준으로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같이 이제 하는 저도 어 자극을 되게 많이 받고 어 배울 점도 되게 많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 해서 되게 동기부여가 많이 돼요.
네. 네. 오. 네.
마지막까지 진심을 좀 담아볼게요.
예.
네.
어, 연수로 생각을 해보면 벌써 육 년이고 두 달 뒤면 칠 년이더라고요.
그죠. <gasps> 대박.
이게 짧은 세월이 아닌데 어, 같은 숙소에 저희 멤버의 형으로 있어서 고맙다.
예.
제가 참 말 안 듣고 까탈스러운 동생인데도 네.
음, 그, 그건 맞아. <laughs> 무탈하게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맙다.